안녕하세요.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좋은 대형 하우스가 매물로 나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본 대형 하우스는 혁신도시하고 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고요. 그리고 이 차선 도로하고 가까워서 포도밭 외에 다른 용도로도 가능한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 포도밭은 지은 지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 포도밭은 지금 커튼은 지금 어, 설치하지 않았고요. 어, 깔끔한 대형 이, 어, 하우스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하우스는 어, 원래 논이었는데 어, 토질이 좋은 흙으로 어, 매립하여서 포도가 잘 자랄 수 있는 토양으로 만들었습니다. 포도는 어, 지금 이 년생입니다. 내년, 내년에 삼 년생입니다. 상당한 수확이 기대되는 어, 샤인 대형 하우스입니다. 본 하우스에는 어, 관정을 새로 하였고요. 농막도 새로 만들었고, 어, 뭐 전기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설비가 다 갖춰진 최신 대형 하우스입니다. 도로하고는 굉장히 가까워서 뭐 꼭 이 나중에 포도 농사가 아니더라도 뭐 여러 가지 어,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반듯한 토지입니다. 어, 본 하우스는 어, 가족들끼리 지금 오손도손 농사를 짓다가 아, 사정이 있어서 어, 매물로 내놓게 된 것입니다. 매물의 어, 포도밭의 금액은 조금 음, 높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일대에 일반 논이 매매되는 가격이 평당 약 삼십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새 자재값이 올라서 대형 하우스를 짓고 흙을 넣고 또 샤인포도를 심어서 이 년 동안 가꾼 거를 생각하면은 그 정도 금액은 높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김천 혁신도시와 가까운, 어, 그리고 도로하고도 가까운 접근성이 좋은 대형 샤인 포도밭입니다. 농사를 모르는 제가 이렇게 보아도 어, 상당히 깔끔하게 농사를 잘 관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